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띠별 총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띠별 총운세에서는 각 띠마다 올해 일어날 가장 중요한 운의 흐름과 조심해야 할 부분을 알려드리고, 또한 건강은 어디를 조심해야 되고 올해 운이 안 풀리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운을 상승시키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잘 들어보시고 갑진년 청룡해에 하시는 일 모두 잘 풀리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띠별 총운세 개띠입니다. 양토와 양토의 만남이다. 정치를 하는 사람이나 관공서에 근무하고 나란 일을 하는 연구계통, 국가를 대표하는 운동선수 등 국가의 소속이 되거나 국가의 일을 하거나 국가의 지원을 받는 사람은 특히 관재 구설에 조심해야 한다. 주변에 시기 질투가 많을 때니 유독 언행에 조심하고 가까운 사람일수록 대비하라. 의사나 군인, 경찰, 정점 등 유독 의료계나 법조계, 그리고 칼을 가진 직업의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승진과 사업의 성장이 오니 준비하고 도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올해는 사사로운 욕심이나 잔재주가 통하지 않는 운이다. 노력했고 준비를 많이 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어려운 난국도 헤쳐나갈 수 있게 된다. 나를 도와주는 좋은 귀인은 집에서 보았을 때 남쪽에 있는 사람과 북쪽에 있는 사람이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남쪽과 북쪽에 있는 사람이나 장소에 가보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다툼을 하거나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큰 화가 가속화가 되니 웬만하면 불법적인 일은 하지 말고 싸움이나 소송도 피하는 것이 좋다. 건강으로는 신장과 췌장이 약해지면서 간과 쓸개가 나빠지는 운이다. 일이 안 풀리는 사람은 집에서 남쪽에 있는 산이나 북쪽에 있는 바다나 호수, 강, 하천을 가보라. 좋은 운이 발생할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띠별 총운세 돼지띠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음수와 양토의 만남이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다 이루어 놓은 일에 구설이 생기며 마지막에 변화가 생긴 해이니 끝까지 긴장을 놓치지 말고 신중한 해를 보내야 한다. 돼지와 용은 원진살에 들어간다. 살은 무조건 나쁜 작용을 하진 않는다. 오히려 부딪히는 기운에서 화가 복이 되는 운도 다반사다. 화가 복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노력과 의지 그리고 화합과 덕이다. 남 탓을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아군이 좋은 기운으로 바뀌게 된다. 교육계에 종사하거나 연구, 학문, 개발 사업을 하는 사람에게는 새로운 성과나 발명, 특허 등 좋은 열매가 보이는 운이다. 외국 여행은 삼가하는 것이 좋다. 특히 위험한 지역이나 치안이 불안한 지역은 테러나 강도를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힘들 때 나를 도와주는 귀인은 집에서 보았을 때 동쪽에 있는 사람이다. 건강에서는 신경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기를 조심해야 한다. 일이 안 풀어진 사람은 집에서 봤을 때 동쪽에 있는 산이나 공원에 가보라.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천, 타고난 내 운명을 알고 내 운명에서 부족한 것을 지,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때까지 행, 결코 포기하지 않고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개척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티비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